최근 오요안나님 사건이 공론화된 이후로 많은 소식들이 업데이트되고 있죠. 진짜 저 카톡들은 볼 때마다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보는데 같은 동료끼리 으쌰으쌰해서 잘 지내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우선 제가 극혐하는 채널A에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는데 MBC 직원 4명의 피해 호소한 녹취 있다. 그래서 어떤 녹취냐? 4명이 다 녹취 있는데 그중 한 명과는 1시간 반 동안 호프를 마시면서 얘기를 상담을 했죠. 요안나가 녹음을 해놨어요. 상담의 과정을 다 녹음해놨습니다. 한 명에 대한 가해 상담인 거죠. 특정 기상캐스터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요. 너무 말이 폭력적이야. 이게 직장 내 괴롭힘입니까? 아니면 내가 잘못한 겁니까? 그러니까 특정 기상캐스터 한 명에 대한 피해 호소 내용인데 이게 공개되면 파장이 엄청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공개되지 않을까. 채널A는 하이브 소식도 좀 저렇게 보도하길 바라겠습니다. 너넨 진짜 볼 때마다 너무 화가 난다. 그리고 MBC 기상캐스터 출신인 박은지님도 이번 사태에 대해서 한마디 했다고 하는데 MBC 기상캐스터 출신으로 너무 마음이 무겁습니다. 본 적은 없는 후배이지만 지금쯤은 고통받지 않길 바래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언니도 7년이라는 그 모진 세월 참고 또 참고 버텨봐서 알지. 그 고통이 얼마나 무섭고 외로운지 도움이 못 돼줘서 너무 미안합니다. 뿌리 깊은 직장 내 괴롭힘 문화 이제는 끝까지 밝혀져야. 참고로 박은지님은 2005년에서 2012년까지 MBC 기상캐스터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MBC 기상캐스터였던 배수연님도 한마디 했는데 마음이 너무나도 아프다. MBC 그것도 내가 몸담았던 기상팀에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 정말 무슨 말을 꺼내야 좋을지 모르겠다. 매일매일 새롭게 들려오는 소식에 그저 참담할 뿐이다. 내가 MBC를 나오던 그때도 그랬었지. 그들의 기준에서 한낱 프리랜서 기상캐스터였던 나의 목소리에는 어느 누구 하나 전혀 귀 기울여 주지 않았었다. MBC 보도국 기상팀, 너무나도 사랑했던 일과 일터였지만 그때 그곳의 이면을 확실히 알게 되었었다. 지금은 좀 달라졌을 줄 알았는데 어쩜 여전히 이렇게나 변함이 없다니. 예전에도 저랬다고. 배수연님은 2005년에서 2010년까지 일했었습니다. 오요안나님이 입사하기 한참 전에도 저런 일이 있었다는 말이죠. 생각보다 사건의 규모가 더 커질 가능성도 있겠는데 저게 사실이면 MBC는 오래전부터 악습이 이어져 왔다는 소리거든. 박은지 배수연님이 입사했던 2005년에도 저런 일이 있었다면 2005년 이전에도 있었다는 말이고 더 나아가선 90년대에도 저런 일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니까. 어쨌든 박은지님의 말을 유추해보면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던 악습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소린데 좀 더 파보면 단순 오요안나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이 아니라 전례 없었던 MBC 기상캐스터 악습 대물림 사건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박은지님도 당했다면 다른 기상캐스터들은 안 당했겠냐고. 분명히 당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오래전부터 진짜 있었는지는 당사자들 말곤 모르는 일이지만 이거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악습이 있었다면 악습을 뿌리 뽑아서 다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사내 문화를 바꿔야죠. 그리고 이건 오늘 MBC 모습이라던데.
이게 맞나? 사건의 심각성을 생각해서 한동안은 출연 보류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이럴수록 대중들의 분노만 더 커질 것 같은데, 보니까 이현승이랑 최아리 씨도 출연했던데 방송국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결단을 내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현재 가장 심각한 상황에 처한 건 김가영 씨죠. 이분은 지금 골때녀, 굿모닝 FM 등등 여러 방송에 출연 중인데 고 오요안나 선배 김가영 골때녀 하차하나 조사 결과 기다리는 상황. 그럼 일단은 방송에 내보낸다는 소린가? 단톡까지 나온 상황에서 뭘 어쩌겠다는 거지. 오요안나 가해 의혹 김가영 굿모닝 FM 정상 출연 항의 폭주. 굿모닝 FM은 한바탕 난리 났었다고 합니다. 물론 조사를 해봐야지 정확한 윤곽이 드러나는 건 맞지만 현재까지 나온 카톡들이랑 오요안나님이 괴로워서 세상을 떠난 이상 큰 반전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건 웬만큼 힘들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결정이거든. 오요안나님은 그걸 3번이나 시도를 했었고 MBC에서 진상조사를 한다고 하는데 입장문에서 변명과 책임 회피로 일관한 MBC가 과연 제대로 조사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유족들한테 지목된 내부는 빨리 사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족들은 당신들의 직업적 생명을 끊을 생각이 없다고 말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유족이 이 정도로 나온다는 건 굉장히 착한 거다.